네, 안녕하세요. 전국도시농업시민협의회 김진덕입니다. 오늘 이제 기후위기 시대 지역 먹거리 복지 체계 수립에 있어서 도시농업의 역할이라고 하는 걸로 토론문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도시농업이 이제 기후위기라고 하는 전 지구적 문제에 이제 함께 이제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근데 전 세계가 직면한 기후위기 문제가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 또 IPCC 6차 보고서가 이제 얼마 전에 발표가 됐죠. 근데 지구의 온도가 1.5도씨 이상 상승하는 게 앞으로 20년도 남지 않다. 그래서 앞으로 20년밖에 안 남았으니까 이 기후 문제가 아주 심각하게 지금 진행되고 있고 걷잡을 수 없다고 하는 거죠. 그래서 기후위기 시대에 과연 이제 도시농업은 어떤 역할을 할 수 있을까라고 하는 측면에서 봤을 때 2019년 발표된 IPCC 기후변화와 토지에 관한 특별보고서의 5장에는 식량안보에서 도시와 도시 근교농업의 역할에 대한 부분들이 좀 자세하게 설명되었습니다. 그 부분에서는 이제 도시농업과 도시 근교농업은 식량안보를 개선하고 온실가스 배출을 줄이며 기후변화 영향에 적응하는데 기여할 수 있다고 이렇게 보고서가 작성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제 도시농업이 갖고 있는 생태 환경적인 기능과 먹거리 시스템 구축의 역할이 그 보고서에서 강조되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기후위기 시대의 도시농업의 역할 중에 하나가 이런 이제 생태 환경, 먹거리 시스템의 구축에 대한 역할이 있을 거라고 보고요. 또 하나 중요한 것은 기후위기를 극복하는 데 있어서 좀 중요한 것은 결국에는 우리 지역사회가 회복 탄력성을 갖는 포용사회를 어떻게 만들어 나갈 것인가라고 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 안에 식량 양극화 문제라든가 기후위기에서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동네, 그러니까 그런 마을의 이제 공동체적인 역량으로 극복해 나가고, 또 여러 가지 탄소 에너지를 그런 화석 연료에 의존하지 않는 삶의 방식들을 지역사회가 함께 모색하고 만들어 나가는 그런 체계들을 구축하는 게 필요한 거죠. 그런 측면에서 볼 때 회복 탄력성과 포용사회를 만들려고 하는 그런 노력들이 오일피크와 이제 연동되어서 뭐 전원마을 운동이라든가 전원사회 운동 이런 사례들 볼 때도 회복 탄력성을 갖는 이제 포용사회를 만들어가는 그런 이제 국제적인 담론에서도 도시농업이 중요한 역할들을 계속 강조하고 나왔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기후위기 시대 도시농업은 첫째로 도시의 탄소 흡수원을 제공함으로써 생태순환과 어떤 탄소 중립에 기여할 수가 있고, 둘째로는 공동체 회복, 먹거리 정의 실현, 또 사회적 도시농업을 통하여 어떤 이제 취약계층을 아우르는 포용사회를 만드는 도시의 회복 탄력성을 만들어 나가고 있다라는, 그리고 셋째로는 지역 먹거리 체계를 구축해서 도시와 농촌의 관계 회복을 통하여 지속 가능한 농업 시스템을 공고해 나가는데 도시농업이 큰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역 먹거리 체계를 강화를 위한 이제 도시농업 활동이 활발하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하나는 지역 교류형 도시형 농부시장의 한 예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대화가 있는 시장, 또 우선우소 시장으로 마르세에시 시작해서 뭐 서울에는 하들장, 마들장, 은평 꽃피는 장날, 강동의 도토리 장터 등이 이어져 오고 있고, 이런 도시형 농부시장은 기존 직거래 매장하고는 다르게 좀 더 감성적으로 그리고 또 더 연대적인 측면에서 이런 이제 지역 교류가 이루어지고 있고 공동체 역량을 강화시켜내는 의미 있는 활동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도시농업 쪽에서 하고 있는 공유부엌은 마을 공유부엌, 뭐 마을밥상 이런 프로그램은 소셜 다이닝 프로그램으로서 지역에 먹거리로부터 소외되어 있는 사람들과 함께 식사를 하고 함께 요리를 하면서 취약계층의 어떤 먹거리 정의의 실현, 먹거리의 공동체적인 소비 이런 부분들은 뭐 다문화 가족, 아동이라든가 독거노인, 청년들을 대상으로 다양하게 펼쳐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역 교류와 관련돼서는 아직도 농업과 먹거리계에서 소비자와 생산자라고 하는 이분법적인 사고로 계속 이렇게 분리시켜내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농민은 생산자고 도시민은 소비자라고 하는 틀로 이렇게 가져다 버리니까 다분히 여기에는 시장적인 논리가 항상 자리 잡게 되어 있습니다. 경쟁이라고 하는 시장적인 논리가. 그래서 그런 반면에 도시농업은 생산자와 소비자의 관계가 아니라 농부라고 하는 공동분모에서 서로 관계를 맺는 활동이라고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도시농업은 생산과 소비의 과정을 함께 경험하고 또 전업농에 대한 이해를 넓혀 나갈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학교 텃밭과 먹거리 교육을 통해서 농업의 가치와 먹거리의 중요성에 대한 교육도 상당히 활발하게 진행이 되고 있고요. 또 먹거리 생산물의 나눔 활동을 통해서 아까 먹거리 양극화 문제라든가 공동체의 문제들을 함께 해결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도시농업이 갖고 있는 시사점을 봤을 때 첫째로는 농산물 유통의 대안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다라고 하는 측면이 있습니다. 하나는 그 예로 전국의 도시농업에 참여하고 있는 인구가 240만 명에 이르고 있는데 대부분의 도시농업 참여의 형태가 개인적인 참여도 있지만은 풀뿌리 도시농업 단체들의 활동을 중심으로 해서 조직화의 네트워크의 맹아들을 다 갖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 도시농업 공동체라든가 공동체 텃밭, 또 마을 만들기와 연계되어 있는 도시농업 활동들, 그 다음에 농부시장, 그리고 농부학교와 도시농업 전문가의 양성 과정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다 네트워크와 관계를 맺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좀 CSA의 체계를 만들어 나가는 데 있어서 하나의 인프라로 작용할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농산물 유통의 대안적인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 게 도시농업의 역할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또 해외 사례 안에서도 도시농업 쪽에서 CSA를 계속 활성화시켜서 하고 있는 지역 먹거리 체계를 만들어가는 사례들도 상당히 많이 볼 수가 있습니다. 둘째로는 회복 탄력성을 갖는 지역 먹거리 시스템을 만들어 간다라고 하는 시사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공동체 텃밭, 공유부엌, 농산물의 나눔 활동을 통해서 사람들과의 관계를 맺으면서 지역 공동체 회복에 기여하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지역사회와 먹거리 시스템을 만들어가는 데 있어서 회복 탄력성은 기후위기 시대에 아주 중요한 화두가 될 거라고 봅니다. 셋째로는 우리 농업에 대한 인식을 높여나가고 있죠. 농부학교라든가 학교 텃밭, 토종과 또 먹거리 교육 이런 부분들에 대한 것이 이루어지면서 우리 농업의 중요성에 대한 인식을 높여나가고 있다. 그래서 이런 도시농업의 기능을 봤을 때 지역 먹거리 시스템을 만드는 데 있어서 도시농업이 상당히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그 역할이 앞으로도 계속 증대될 수가 있고 효과적으로 발휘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런 측면에서 지역 먹거리 체계를 위한 도시농업에 대한 이제 정책적인 요구를 좀 정리해서 좀 말씀드리면은, 첫 번째로는 정부는 도시농업을 통한 도농상생의 구체적인 로드맵을 제시해야 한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제2차 도시농업 육성 5개년 계획이 2018년부터 22년까지인데, 여기는 이제 주요 목표로 도농상생의 틀을 만드는 것이 주요 목표로도 자리가 잡아졌습니다. 하지만 도농상생은 농업의 가치를 국민에게 인식시킨다고 하는 그런 계몽적인 차원에서 만들어지지가 않고 구체적인 계획이라든가 시스템을 구축해야 되는데 그 구체적인 방안을 제시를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로 보면은 이제 농민들이 도시농업에 대해서 시장주의적인 경쟁에서 비롯된 어떤 부정적인 인식이 아직도 남아있다. 이런 부분들은 정부가 어떻게 적극적으로 해결할 것인가라고 하는 해법을 제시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두 번째로는 도시농업의 생산적인 기능을 확대해야 한다고 봅니다. 우리 농업의 미래와 또 기후위기 시대에 식량 자급률을 제고하는 문제라든가 도시 지역 먹거리 시스템을 강화하고 귀농귀촌을 활성화하며 농업 인구를 증가를 위해서는 현재 도시농업의 법 시행령에서 규정한 취미 여가 교육이라고 하는 비생산적 활동으로 제한되어 있는 도시농업법 시행령을 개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도시농업 활동을 통해서 생산, 가공, 유통에 이르는 그런 6차 산업을 활성화시켜 나가는 것이 도시농업과 농촌농업 간의 관계를 더욱 촉진시키고 강화시켜내는 측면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라고 봅니다. 그리고 농가 인구의 고령화와 농가 인구의 감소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라고 하는 그런 중장기적인 목표를 봤을 때도 도시농업에서 이런 농업 전업농으로의 변화, 이전, 촉진하기 위해서는 도시농업에서 생산적 기능을 강화하는 그런 지원체계와 법체계의 재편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세 번째로는 도시농업이 먹거리 시스템에 연결시켜내고 또 상생하는 과정으로 봤을 때 소농을 중심으로 하는 소농과 연계하는 도시농업 정책을 활성화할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도시농업은 소농과 연계할수록 활성화될 수가 있고요. 뭐 도시형 농부시장도 소농하고의 교류들을 촉진시키고 있는 것이고, CSA도 소농과의 연계에 의한 지역공동체 지원농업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 토종운동, 또 지역 교류 뿐만 아니라 귀농귀촌의 활성화와 귀농귀촌의 정착화 문제도 소농정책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소농의 보호와 활성화를 기후위기에 대응하여 중요한 화두로 만들어내고 그 안에서 도시농업과 소농을 어떻게 연계할 것인가라고 하는 정책적인 개발과 다양한 정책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네 번째로는 국민농업을 전담하는 정부 부처를 만들어야 한다. 농업의 지속가능한 발전과 부흥을 위해서는 국민과 함께하는 농업을 만들어야 하고 또 농업의 가치 이해하는 국민층을 넓힌다는 것이 인식 개선의 차원이 아니라 농업의 이해 당사자로서 농업의 행위자로서 국민농업을 만들어야 합니다. 그래서 도시농업을 통하여 전 국민이 경작의 기회를 갖고 농업의 이해 당사자로 참여하는 정책이 필요합니다. 하지만은 지금의 이제 도시농업에 대한 정부의 접근은 대단히 부처 이기주의에 매몰되어 있다고 봅니다. 사회적 농업, 치유농업 이렇게 법으로 또 따로 구분되어서 만들려고 하고 있고, 이런 도시농업의 전문성이 세분화되면서 통합적인 기능을 잃어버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는 도시와 농촌이 분리되고 농업의 파편적인 기능의 일부만이 강조되고 전문화되어 있습니다. 통합적인 사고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도시민을 대상으로 하는 농업 관련 담당 부서를 통합해서 지금 식생활 교육 네트워크가 식생활 교육을 하고 있는 부처가 다르고 사회적 농업과 치유농업을 담당하는 부처가 다릅니다. 그리고 도시농업을 담당하는 부처도 다르고요. 귀농과 귀촌을 담당하는 부처도 다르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관련이 있는 부분들을 국민을 대상으로 하는 사업을 하는 부서를 통합해서 예를 들면 국민농업과를 신설한다든가 이런 체계로 해서 농업에 대해서 전 국민의 이해관계를 만들어놓은 국민농업을 좀 포괄적으로 통합적으로 접근하는 것이 필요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